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 오늘 배웠던 요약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죠. 자, 처음에 변경 경정입니다. 그죠? 변경 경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요. 부동산 표시의 변경 경정, 등기명인의 표시의 변경 경정, 권리의 변경 경정입니다. 부동산 표시는 표제부에 하고 부동산 표시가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구조, 종류, 명칭, 번호 이런 거죠. 표제부는 단독 신청하고 1월 이내 신청 의무가 있습니다. 표제부의 변동사항은 대장을 먼저 정리하고 정리했던 대장을 첨부해서 부동산 표시 변경 등기를 신청해요. 표제부에는 이해관계인의 존재 자체가 없습니다. 표제부는 항상 주등기하는 거예요. 등기명인의 표시 변경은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거든. 흔히 말하는 개명입니다. 계약이 아니니까 단독이고, 이름을 개명했다면 가족관계 증명서, 주소가 달라졌다면 주민등록 등초본을 제출하는 겁니다. 개명을 할 때는 이해관계인이 없어요. 이해관계인이 없기 때문에 언제나 부기등기합니다. 권리의 변경은 전세금이나 이자나 지료나 채권액이나 차임이나 전세기간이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세금은 계약이죠. 그죠? 그러니까 공동신청이에요. 이때 전세금 정액으로 인한 변경등기를 신청할 때에는 전세권 설정자가 등기 의무자, 전세권자가 등기 권리자가 되고, 가매가면 반대가 되겠죠. 계약이니까 계약서를 들고 가면 되고, 이해관계는 있을 수 있죠. 그럴 때 권리의 변경 등기를 할 때 등기상 이해관계는 있다면 승낙서를 첨부하면 부기등기, 안 하면 주등기로 한다. 그래 정리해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소인데, 여러분들 말소는 사람으로 치면 사망 신고하는 겁니다. 모든 권리는 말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등기상의 전부가 실체관계와 불일치할 때 그 불일치를 바로잡는 등기가 말소 등기고, 말소 등기에 대한 말소 등기는 허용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느냐? 말소 회복의 등기를 하는 거죠. 그죠? 이해관계를 보니까 지상권 말소 시 이거는 주등기죠. 그죠? 지상권을 목적으로 하는 저당권자 부기등기죠. 주등기가 말소가 되면 부기등기도 죽기 때문에 부기등기 권리자가 이해관계인이 됩니다.
소유권 보존 등기는 1번이죠. 1번이 말소가 되면 그 부동산에 있던 모든 등기는 다 소멸하게 되죠. 그러면 그건 전부 다 이해관계인이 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시 갑이 을에게 매매를 했어요. 그러면 소유자는 을입니다. 을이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했어요. 그럼 병은 저당권자입니다. 이때 갑하고 을하고 매매 계약이 해제가 됐어. 그러면 2번으로 넘어갔던 소유권 이전을 말소하면 이 저당권도 죽죠. 그죠? 그럼 저당권자가 이해관계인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선순위 소유권 말소 시 후순위죠. 여러분들 1번의 소유자가 갑, 을, 병, 갑, 을, 병으로 소유권이 넘어갔어요. 이때 을의 등기가 원인 무효라면 3번의 병의 등기도 원인 무효입니다. 그러면 말소를 하죠. 할 때는 3번부터 말소를 합니다. 그러면 3번을 말소하고 난 다음에 2번을 말소하죠. 이때 2번을 말소할 때는 3번은 이미 죽고 없죠. 그러니까 3번은 이해관계인이 아니죠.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1번의 소유자 갑, 2번의 소유자 을, 3번의 소유자 병 이렇게 됐죠. 이 등기가 원인 무효입니다. 그럼 이것도 무효입니다. 그럼 말소하면은 4번에서 3번을 먼저 말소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 2번을 말소할 때 3번이 이해관계인이냐 아니냐. 2번을 말소할 때는 3번은 이미 말소되고 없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이해관계인이 아닌 거예요. 그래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단독 말소, 직권 말소, 말소 등기는 전부를 지우기 때문에 말소 등기는 부기등기 자체가 없습니다. 전부 다 주등기예요. 자, 그럼 이제 단독이죠. 단독. 판결서 들고 들어가면 단독, 소유권 보존 등기가 단독이면 소유권 보존 등기 말소도 단독이고, 어떤 자의 사망, 지상권의 존속기간을 사망, 즉 생존 중인 동안 이렇게 했다 이 말이죠. 등기 의무자가 소재불명의 경우 공시최고 절차를 거쳐 채권 판결을 받으면 단독으로 말소할 수 있다. 가등기 명의인이 가등기를 단독으로 말소할 때는 가등기 명의인의 인감증명을 첨부해야 하죠. 가등기 의무자 또는 가등기에 관하여 등기상 이해관계에 있는 자도 다 승낙서만 들어가면 단독으로 할 수 있죠. 전세 살고 있는 사람이 전세 살고 있는 집을 샀어요. 그럼 소유자가 을, 전세권자가 을, 소유권과 전세권이 충돌한다. 이게 혼동이고, 혼동은 단독으로 말소한다.
가처분 등기는 직권 말소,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단독 말소죠. 그죠? 자, 직권입니다. 직권. 주등기가 말소가 되면 부기등기는 등기관의 직권으로 말소하고, 국가가 토지를 수용하면은 수용의 개시일만 되면 그 부동산에 존재하던 모든 권리는 소멸하니까 등기관의 직권으로 말소를 해요. 부동산 등기법 제29조 각하사유 1호, 2호. 1호는 관할 위반, 2호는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 이 두 개는 설사 등기가 되더라도 당연히 무효이기 때문에 등기관의 직권으로 말소를 해요. 말소 안 하면 말소시켜 달라고 이의제기하는 겁니다. 환매권을 행사하면 환매특약은 직권 말소, 환매권을 불행사하면 환매특약은 공동 말소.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하면 본등기와 양립할 수 없는 중간처분의 등기는 등기관의 직권으로 말소. 가처분 등기는 직권 말소, 가처분 이후의 등기는 단독 말소. 여러분들 항상 법을 공부할 때 직권으로 했다는 것은 당사자들은 그 내용을 모릅니다. 모르니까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일 정리 노트입니다. 오늘 공부했던 걸 OX 지문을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미등기 부동산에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등기 촉탁이 있는 경우 직권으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고 임차권 등기를 한다. 맞죠? 그래서 직권 보존 등기는 두 개죠. 하나는 미등기 부동산의 소유권에 관한 처분의 제한의 등기 촉탁이 있다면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등기한다. 미등기 부동산에 임차권 등기명령 촉탁이 있다면 등기관이 직권으로 보존등기를 하고 임차권 등기를 한다. 임차권 등기 명령에 따라 임차권 등기가 되었다면, 그러면서 기간이 만료되었습니다. 기간이 만료되었다면 임차권은 소멸하고 없습니다. 없으면 임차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있다, 있다가 틀렸죠. 그죠? 없다죠. 임차권 등기 명령은 임대차 계약기간이 끝났을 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임차권은 소멸하고 없기 때문에 이전은 안 되는 거예요.
등기 후 등기사항에 변경이 생긴 경우에는 경정등기를 한다. 틀렸죠. 그죠? 변경등기죠. 변경등기. 처음부터 잘못 적은 걸 수정하는 거는 경정이고, 나중에 변동사유가 발생해서 바로잡는 거는 변경이죠. 변경. 그 다음에 존재하지 아니하는 건물에 대한 멸실 등기는 1개월 이내에 틀렸죠. 그죠? 지체 없이죠. 그래서 우리가 존재하는 건물이 멸실이 됐을 때는 1월 이내고, 존재하지 아니하는 건물이 멸실이 됐을 때는 지체 없이죠. 5번에 행정구역에 변경되면은 등기 기록에 기록된 행정구역에 대하여 변경 등기가 있는 것으로 본다. 맞네요. 그죠? 저 인천시가 인천광역시로 이름이 변했다면은 변경 등기 안 해도 당연히 변경된 걸로 보고 나중에 변경 등기는 등기관의 직권으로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부동산 표시는 표제부입니다. 표제부. 이해관계에 있는 재산의 승낙의 유무가 문제될 여지가 없다. 즉 표제부에는 이해관계라는 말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승낙서가 필요가 없습니다. 말소되는 등기의 종류에는 제한이 없으며 말소 등기에 말소 등기도 허용한다. 틀렸죠. 그죠? 말소 회복의 등기를 하죠. 말소 등기에 말소 등기는 안 된다. 어떻게 하는데? 말소 회복의 등기입니다. 자, 갑 소유 건물에 대한 유치권. 유치권은 등기 대상이 아니죠. 그게 바로 각하사유 2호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직권으로 말소할 수 있다. 5가 되네요. 그죠? 저당권의 목적이 된 소유권의 말소에 이행하는 저당권자의 동의가 필요하다. 여러분들 이런 논리입니다. 1번의 소유자 갑입니다. 그러면 이게 1번의 저당권이 의뢰게 돼 있어요. 그럼 나중에 이 소유권이 말소가 되면 이 저당권도 죽어버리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이 이해관계인입니다. 따라서 저당권자의 승낙서 또는 동의서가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5가 되네요. 그죠? 등기명인의 표시 변경은 개명이거든. 계약이 아니죠. 그럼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 5가 되겠네요. 그죠? 자, 지금까지 오늘 배웠던 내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1월 달도 중순으로 넘어가고 있죠. 그죠? 한 바퀴를 다 돌아가거든. 어느 정도 기초가 잡혔을 겁니다. 책을 세 번만 딱 읽으세요. 읽으면서 낱말을 자꾸 익숙을 시키세요. 혼동이라는 말, 사망이라는 말, 이거를 자꾸 익숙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공부하기가 수월해지는 겁니다. 세 번만 읽기를 권합니다. 자, 고생을 했습니다.